안녕하세요. 저는 오랜만에 여수에 왔습니다. 여기가 제 고향이라서 오늘은 친구도 좀 만나고 익숙했던 여수의 여러 핫스팟들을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친구가 하는 카페 한번 옵니다. <laughs>
오,
Love Me Tender.
근데 지리적인 조건 자체가 가격을 더 높게 형성하고 이럴 상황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나마 접근성이 좋은 게 없잖아, 따지고 보면. 바다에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 어디를 가더라도 차를 타야 되는 거고.
여기는 선소라는 데입니다. 여수가 과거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전라 좌수영으로 계시던 데잖아요. 그래서 임진왜란이 발생하기 전에 여기서 이제 배들을 만들었다라고 해서 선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덕에 웬 정자가 하나 지어져 있네요. 정자에 올라서 저 선소를 바라다보는 풍경이 또 나름대로 좋습니다. 오, 멋있다. 이 부분이 이제 굴강이라고 해서 그 당시에 배를 건조하던 그 지역이었나 봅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금속 제품들을 만들던 대장간.
여기가 세검정 그리고 군기고 여러가지 집무실로도 쓰고 지휘소 기능을 하던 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세검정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 선소 유적지 뒤쪽 길로 따라 올라왔는데, 올라와 보니 여기는 뭐 특별한 것은 없고 그냥 산책로로 이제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저기 보이는 대교가 이름이 선소대교인데, 저쪽을 건너서 아까 원래 시작했던 위치로 다시 돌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저렇게 선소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선소대교 너머로 저쪽에 다리가 하나가 더 있는데, 저기는 멀리 보이는 섬으로 들어가는 다리이네요. 저기 섬이 장도라고 부르는 섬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관계로 저기를 가는 것은 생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GS에서 조성한 예울마루라고 하는 공원 같아요. 그렇죠? 규모가 꽤 있어 보입니다. 여수 문화예술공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쁜 고양이상. 그냥 공원이 아니라 일종의 문화시설로 대극장 같은 것을 지어놓은 건축물이군요. 아래에서 볼 때는 이런 게 있는 줄 <laughs> 몰랐습니다. 올라와서 보니까 이게 이제 극장이네요. 저기 장도로 들어가는 저 다리도 왠지 걷기 좋은 그러한 다리인 것 같은데 오늘은 갈 수 없어서 아쉽습니다. 선소대교. 이 정도면 이제 다리 중간 정도에 온 것 같아요. 다리 중간에서 바라보는 선소 쪽 풍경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저 다리를 지금 걸어서 건너왔습니다. 지도상에서 느꼈던 거리보다는 꽤 먼 거리를 걸어온 것 같네요. 몰랐어? <laughs> 예, 산소길을 이제 밤에 한번 다시 걸어보는데 이게 화면에 어떻게 담길지는 모르겠습니다.
조명이 계속 바뀌어.
소호 동동다리.
여기 여수시가 60억 주고 만든 600m 정도의 그 해변 산책로.
여기 조명이 조금 더 밝았으면 더 아니, 저쪽이 완전 새까마니까.
생활이 바뀌니까 이제 계속. 아,
그 중국의 압록강을 단동이나 이런 데 가면 이게 이런 느낌이야.
아,
이쪽이 단동이고 저쪽이 북한이면 <laughs> 저기는 저렇게 시커매.
그렇지, 그렇지.
그 마음이 안 좋더라.
그래도 여기는 나는 여기 있으면서 우리 집에서 보면 좋은 게 밤기차를 타고 가면 멀리 보이는 그 마을의 불빛 이런 것처럼 돌산에 그 집들이 아련히 보이는 게 저기는 백야도거든. 백야도, 개도
그렇구나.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참 멀리 보는 게 좋더라.
그러니까 저기 끝까지가 다 이런 다리인 거지?
다 곡선으로 하고.
잘했네.
여기서 내가 해달을 본 적도 있어.
그래. 어젯밤에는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여기 여수 바닷가의 풍경입니다. 여수에 있는 소녀상, 평화비. 또 여기는 이렇게 시비까지 세워가지고 잘 갖춰진 것 같네.
그러네.
여기 그 임호상 시인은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여기서 또 이렇게 친구의 작품을 보게 됩니다.
저기 티월드 있고 이쪽 있는 데 있잖아. 거기가 이제 그 여수의 선소거리야. 큰 광장 있었을 거 아니야, 넓은 광장.
그치. 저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큰 배는 만들었던 곳인데.
1100년대 배를 만들고 그런 걸 하고 저기서 지금 그 옛날 기록으로 보면 여기가 배가 있었던 항구야.
그러겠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배가 와서 여기서 이제 내려가지고 저 위로 올라갔다는 거.
저 바로 저기까지. 그러니까 여기 방파제처럼.
저게 <laughs> 누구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부자연스러워.
누구 아이디어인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밤에 오면 조명도 잘 써가지고 저쪽까지 하니까 좋아 보이더라.
엄청나지.
인공 폭포를 이렇게 만들었네요.
여기가 거북선대교. 거북선대교 밑으로는 밤이면 포차들도 많고, 저기 하멜등대, 저기는 그 많이들 사진 찍으러 사진 명소로 <laughs> 유명한 곳입니다.
사진 명소야, 사진 명소.
하멜 전시관. 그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하멜이 여기 여수에서 뭐 7년간 있다가 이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는 그 장소가 여기 여수였다고 합니다.
탈출한 거지.
탈출. 이제 곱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도망, 이제 몰래.
이 사람이 하멜인가? 하멜 and 여수. 그치, 암만 잘해줘도 자기 고향이 그리우면.
그리고 잘해준 게 아니라 거의 노예 생활했어.
그치. 또 그치, 잘해줬을 리도 없고. 저기 하멜 등대도 있고요. 또 이게 하멜이 그러니까 네덜란드 사람인 거지. 그래서 <laughs> 풍차도 있고.
아, 그래서 풍차 있구나. 왜 풍차 있는 거야 그랬더니.
여기가 밤이 되면 다 이제 개장을 해가지고 정말로 불야성을 이루는 그런 데인데,
아, 정말 깔끔해졌다.
봤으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문어의 꿈이란다. <laughs>
문어의 꿈. <laughs>
지역성이라고. 어느 쪽으로 갈까?
글쎄, 자전거는 굉장히 급하고 오동도 쪽으로 가볼까? 근데 시간은 될까? 그러니까 이 길로 쭉 가면 이제 오동도로 연결이 되는 거야?
저 머리 넘어가 오동도. 여기 또 이제 자갈밭이었잖아. 길을 내고 관광용 보도를 만들고.
이게 이제 여수를 떠난 지가 오래돼서 이 지리 감각도 <laughs> 갈수록 흐릿해졌어. 다리 밑에서 텐트를 치고 태극기를 걸어놓고 있는 분이 있는데 무슨 취지일까요? 야, 크루즈가 가는데 미남 크루즈네. 오동도를 왔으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한번 보고 들어가야 되네. 오동도에서 자산공원으로 올라가는 중턱에.
예전에 저쪽으로 올라왔었는데 요즘 이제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이름도 동백카페. 오늘 공기가 좋은 편이 아니긴 하다.
오늘 정말 안 좋구나.
뿌였네. 여수 특산인 여수 맥주가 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자산공원입니다. 예전부터 있었는데 저 초등학교 1학년 때 처음 소풍을 이곳으로 오기도 했고요. 장군님, 이순신 장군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렇게까지 뭐 넓은 곳은 아닌데 그래도 여수 시민들은 다 아는 추억의 장소이죠.
이 단풍이 남아있어.
12, 2월 달에도 그 길도 그 시절인데도 넓직하게 닦여가지고 걷기에도 좋고.
아주 이게 그냥 민둥산이었는데 우리는 70년대 초에, 60년대 말인가 70년대 초에 여수여고 다닐 때 여기 맨날 식수하러 왔다고.
아, 그래.
옛날 사진 봐.
그때부터 이름은 원래 여기가 자산이었고, 자가 그 저 자주빛 할 때 그 붉을 자자 그거 쓰나?
자산이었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자산이 그걸 쓰는데 원래는 척산 자척자 쓸 때 그걸 썼던 모양이더라고.
어, 어,
근데 그 이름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는 난 잘 모르겠어. 오사카라고 했잖아.
그렇지. <laughs>
나 이렇게 경사진 곳을 사카라고 그런 줄 알았어.
사과. 아,
근데 그게 아닌가 봐.
그래?
이게 대판통이라고 거리 이름인 거야.
음, 그치, 그치, 그치.
대판이 오사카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도 보면 순천로 그러면 순천 가는 길이잖아.
음,
아마 오사카 가는 길이라고 해서 이게 대판통이라고 하지 않을까.
그래, 그랬을까? 근데 또 사과 자체도 비탈이라는 뜻이 있긴 있지, 사과가.
왜냐면 있어? 나도 사카가 있는데 이런 경사진 곳인 줄 알았는데 여기 대판이란 말 때문에 오사카고 여기가 줄여서 사카.
어, 그러니까. 어, 옛날에는 그냥 그 오사카 이렇게 했었다고, 이 길을.
오사카.
어,
여기가 거리 이름이 대판통이야.
여기가 진남관인데 지금 보수공사를 하고 있어서 저렇게 볏짚을 씌워놓은 상태입니다. 그 여수시 구시가지를 이제 한 바퀴 뺑 돌았습니다. 이 거리가 우리 어릴 때는 명동처럼 늘 나와서 놀던 거리인데, 이제 그 느낌은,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우리나라에 와서 여수에 와서 제일 먼저 만든 매립지와 거리야.
아, 아, 그러니까.
성 밑에.
아, 이게 정말 번화한 거리였는데 지금은 그 느낌은 아니야.
여기가 가나다다시입니다.
아, 어, 아, 지금도 그럼 하나?
제한이대교. 지금도 하지.
어,
이거다 이거.
여기?
여기 줄 서 있나 보네?
벌집 하나만.
성은 잘 알아. 저 여수 역사 연구자들.